Hello, I'm 미란다. 느낌 나나요?
그렇죠, 그렇죠. 좀 여러 번, 한 삼십 번 정도 해주세요.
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초아입니다. 오늘 컨텐츠는 바로바로 제가 일일 바텐더가 돼보는 컨텐츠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뭔가 잔뜩 싸들고 왔는데요. 들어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제가 이렇게 멋진 바에 와가지고 바텐더님을 모셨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성하 바텐더라고 하고요.
사실 제가 오늘 오켄토션에서 협찬을 받아가지고 이 위스키로 칵테일을 만들어 볼 건데요. 짜라란. 띠용. 미국 영화 보면은 이거 방에다 대고서는 안 좋은 일 있을 때 먹고, 그게 neat인가요?
근데 보통 neat 잔이라고 해서 tasting glass인데 영화에서 많이 보시면 좀 이렇게 폼 잡고 많이 이렇게 막 네, 그런 거 있죠.
아. 어, 맞아요. 거의 코를 이렇게 이렇게 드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laughs> 뭘 하면
와, 진짜 조금이다.
이렇게 부어주시면 이게 실제로 바에서 돈을 내고 사드시는 한 잔의 양이에요.
어.
여기는 또 가득 차요.
와!
원샷 할 때 이렇게. 그래서 샷잔이에요, 이게.
아. 네.
일단은 한번 향을 한번 맡아보세요. 좀 있어 보이게, 분위기 있게 잔도 좀 우아하게 좀 잡으시고.
네네. 제가 멋진 척하는 게 우스워서요.
아니요, 또 보시는 분들은 아니실 수도 있어요.
아, 그래요?
<laughs>
근데 막 그렇게 알코올 냄새가 심하지가 않고 사과 냄새? 이런 게 나는 것 같아요.
어, 되게 후각이 되게 좋으시네요. 실제로 오켄토션에서 과일 향들이 되게 많이 나요.
아.
뭐 견과류 향도 나고요.
음.
그리고 실제로 맨 마지막에는 약간 우리에게 익숙한 생강 느낌도 좀 있어요.
아.
네.
아, 진짜 생강 말씀하시니까 생강 냄새가 확 나네요.
네, 그쵸. 예. 그래서
네. 제 인생 처음 위스키 neat로 먹기입니다.
건배해드려야 될까요? 처음 드시는 건데?
아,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약간 이런 거를 스모키하다고 해야 되나요?
그거 맞습니다. 그런 표현도 맞아요. 그래서 우디하다라는 표현도 할 수 있죠. 네, 네.
아, 네, 그 저는 사실 이걸 비교할 수는 없지만 향수에서 약간 그런 우디향 그런 걸 향이랑 다르게 먹었을 때 그런 느낌이 확 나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음.
오, 되게 후각이 되게 좋으신가 봐요.
아, 그래요?
네, 보통 네.
이렇게 맡아서인가? <laughs> 어, 진짜 약간 사십 도라서 걱정했는데 부드러운 것 같고 먹었을 때 부담감이 없다 보니까 입문자 분들이 드시기 좋은 술인 것 같아요.
입문용으로 좋은 이유가 오켄토션은 사실 보통 일반 위스키는 두 번 증류를 해요. 근데 이 오켄토션은 세 번 증류를 하거든요.
아,
입에서 그런 좀 알코올에 톡 쏘는 그런 느낌들이 점점 없어져요.
네. 네.
아까 여기 나온 거는 이제 샷이죠. 쭉 들이키는 거예요.
한 번에 다 먹어요?
보통 이렇게 시키시는 분들은 샷으로 드시려고 그렇게 시키죠.
아, 저 강인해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아, 피피라서 사실 그런 게 아니고 <laughs> 소주보다 약간 그런 알코올 향이 좀 덜 나는 것 같아서 이렇게 또 말고도 먹는 방법이 또 있을까요?
네네. 네, on the rock이라고 해서 네.
그 편의점에서 동그란 얼음 얼려서 파는 걸 본 것 같아요.
네. 네, 요즘 다 그렇게 판매하고 있고요.
아.
집에서도 얼려서 하실 수 있어요.
아하.
쭉 부어주세요.
오, 예쁘다.
그리고 네, 풍부한 향들이 많이 나요.
아, 저는 느끼기에 니트보다 온더락의 향이 더 강하게 느껴져요.
네.
근데 이 병에 십이라고 써있는데 그 십이 년 산이라고 얘기하는 사람 되게 많잖아요.
네. 그거는 잘못된 거예요. 숙성된 연수예요. 여기는 십이 년이기 때문에 최소 십이 년을 숙성한 원액들로 이루어진 오켄토션 증류소에서 나온.
아, 음,
네.
그렇구나. 그리고 준비한 게 있습니다. 짜라란.
어, 이건 뭔가요?
제가 사실 이거 전혀 사용할 줄 모르는데 요즘에 이런 거 많이 팔더라고요.
네. 어, 홈텐딩 도구 같은데요?
아, 맞아요.
네, 네.
아, 여기 비슷한 게 있다. 여기.
네, strainer. <laughs> 아, 이렇구나.
아, 이걸로도 혹시 만들어 볼 수 있는지.
음. 아, 물론 가능하죠. 네, 네, 당연하죠. 이게 직접 초아님 갖고 오신 홈텐딩 도구로 저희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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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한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이게 있어야 되거든요. 짜라란. 요새 부캐가 유행이잖아요.
아, 부캐가 여기.
바텐더들 이름 중에서 예쁜 거 하나 추천해 주시면.
저는 항상 농담 반 진담 반으로 항상 뭐 제니퍼, 뭐 미란다도 있고.
네. 미란다. 미란다가 좋은 것 같아요. 미란다 커가 예쁘니까.
미란다.
<laughs> 어?
바텐더 미란다로.
네, 바텐더 미란다로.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는 그래도 홈 칵테일이지만 많이들 들어보셨을 만한 위스키 사워죠.
과연 네. 음.
Shaking 하셔야 돼요. 해보신 적 혹시 있으세요?
없죠, 없죠.
없으세요?
네네. 미숫가루 <laughs> 섞을 때만 비슷한 통에 사가지고.
아, 미숫가루, 그렇죠. 프로틴 쉐이커, 그죠? 아, 근데 오늘의 바텐더 미란다님께서 네, 한번 저희, 저도 입에 이게 잘 안 붙는데 네.
아, 네네. 네. Hello, I'm 미란다. 어떻게 잡아야 돼? 있어 보이게요?
좀 있어 보이게 잡으시려면 보통 바텐더는 저희는 막 이렇게 폼 잡고 막 이렇게 잡아요. 근데 사실 대충 이렇게 해서 넣으셔도 돼요. 홈 칵테일이니까 천천히 따라주세요. 조금 더 차랑시. 네, 괜찮아요.
줄줄 새고 난리네.
이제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그래서 여기 구멍을 뚫어 놓으셨구나.
예, 저희가 항상, 아, 다시 팔은 이쪽으로.
아, 맞네.
네, 그렇죠. 예. 쭉, 네, 네, 잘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들어갈 재료가 뭐가 있을까요?
레몬.
그렇죠. 레몬 주스를, 그렇죠.
네.
좀 있어 보이게.
이렇게. 근데 계량이 일, 이 밀리미터 아니면 오 밀리미터 차이는 맛이 많이 차이가 나요?
차이 진짜 많이 나요.
아, 진짜 많이 나요?
아까 왜냐면은 우리 또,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망했네, 그럼 진짜.
안 망했어요, 안 망했어요.
아, 안 망했어요?
네, 넣어주세요. <laughs> 그러면은
네네네. 그, 그럼 미란다 레몬 좋아하는데 오 밀리미터 더 넣어도 될까요?
더 넣으셔도 됩니다. 좋아하시는 만큼.
<laughs> 아, 네. 레몬 좋아하니까.
네. 아까 이렇게 가까이 대주셔야죠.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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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네. <laughs> 이렇게 이쁘게 잡고서 막 이렇게 돌리면은 돼요. 근데 어려워요, 사실.
어.
그쵸?
어, 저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요?
네, 그쵸? <laughs>
다른가요?
이렇게만 나겠죠.
아, 한번 해볼게요.
네.
다른, 다르네요?
그래도 열심히 열정을 갖고 하시니까 합격. 그래서 그렇죠. 한 방울, 두 방울.
아, 근데 이렇게 후룩 먹으면 안 되는 거죠?
아, 괜찮습니다. 홈텐딩인데 뭐 어때요?
어, 괜찮은 것 같은데 술 맛 전혀 안 나요.
좀 사워한 느낌은 좀 어떠세요? 우리 미란다는 또 사워한 거 좋아하니까 좀 이렇게 있어 보이게 하셔도 되고, 에라 난 빨리 먹고 싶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딱 좋아요. 미란다는 또 사워 좋아하니까. 제 스타일은 사실 이건데 <laughs> 미란다니까 이렇게 잡아볼게요.
네, 그렇게. 네, 하나, 둘, 그렇죠.
하나, 둘, 하나, 둘.
네.
있어 보이는 거 맞나요, 저?
네, 점점 있어 보이긴 하네요. 네.
아, 그래요?
근데 이제 조금 더 빨리 섞여야 되니까 원래 이제 좋아하시는 원래 스타일로 팍팍팍팍 해주세요.
와.
그렇죠, 그렇죠. 좀 여러 번, 한 삼십 번 정도 해주세요.
됐습니다. 이렇게 딱 올려주시고 글라스에다가
어, 요거에다가 그거 소금 바르는 거 안 하세요?
그거는 마가리타라는 <laughs> 데킬라 칵테일인데, 그러면은 레몬을 좀 발라드릴 수 있어요.
아! 아, 그렇게 바르나요?
저희가 레몬 좀 잘라놓은 게 있잖아요.
아, 네네네.
잡고 네, 부어주세요.
이것도 예쁘게 잡아야 되나요? 새끼손가락 들면 되나요?
좀 있어 보이게 하실 거면 네. 쉐이커를 완전히 뒤집어 주세요. 네, 그렇죠.
오.
꼽아주면 완성.
아.
네, 잘하셨어요. 네,
오. 미란다의 첫 칵테일 먹어보겠습니다. 어.
마음에 드세요?
네, 맛있어요. 저는 무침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아까 미란다는 사워한 걸 좋아한다고 <laughs> 하셔가지고.
미란다 신 거 좋아해가지고.
네, 신 거 좋아해서.
어, 술향 너무 나는 거 싫어하시고 그 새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드시면 좋으실 것 같은 술입니다. 미란다의 두 번째 <laughs> 칵테일입니다.
이번에 알려드릴 칵테일은요, 브리티시 티타임이라고 해서 알코올 도수를 쭉 낮춘, 실제로 티를 드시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이거는 이제 shaking은 안 하고요, 저어서 만들 거예요.
아, 아 shaking을 잘하는데
해주세요. 그렇죠, 그렇죠. 좀 여러 번입니다.
이렇게 잡는 거였나?
네, 받쳐주시고 가득 채워주시면 돼요.
받치고
망설이지 말고, 네. 저, <laughs> 네.
이게 흘릴 것 같아서.
네, 십오 밀리리터니까 여기 가득 채워주시면 돼요.
밥 숟가락 하면 또 반 숟가락인가요?
네, 설탕은 반 숟가락 한 삼분의 이, 이 숟갈. 네.
다른가요?
아니, 많이 다르긴 한데요. 잘하고 계세요.
에이, 모르겠다.
네, 괜찮습니다. 자, 이제 맛을 한번 봐주세요. 맛, 맛보셔야죠.
<laughs> 아, 맞다.
네, 네.
어, 이거 밀크티.
아,
여기다가 수, 조금 더 해도 돼요?
어느 정도를 더 원하세요?
공차.
공차 정도? 그러면 오케이. 그러면 네, 십오 밀리리터.
한 번 더 넣을까요?
어차피 이제 진하게 가실 거니까
버블까지 넣을 판이에요, 지금.
지금 네, 그렇게.
이렇게? 이렇게요?
네. <laughs>
아, 다른가요, 소리? 제가 듣기엔 비슷한데.
아니, 소, 아, 아, 네, 소리는 비슷해요. 근데 그렇게 안 하시고 편하게 잘 저어주세요. 네.
됐다. 우와.
네, 맞고, 네, 맞고 막 흔들어주세요.
제가 못 잘 것 같은데?
이거 일단 흔들어주세요. 네. 왜냐면 크림을 쳐야지 좀 거품이 나는 건 아시죠?
네.
이 크림 친 거를 천천히, 그죠?
와, 되게 신기하다. 아, 우와, 너무 예쁘다.
팔십 퍼센트 이상 차게. 네. 이 그레이터에다가 이렇게 갈아서 이 위에 이렇게 뿌려줘요.
아,
음, 보기에도 되게 이쁘고, 네, 향 많이 나죠.
아, 향이 확 난다.
홈 칵테일이니까 조금 있어 보이려고 약간 불을 한번 이 오, 오렌지 껍질에 있는 오일을 불을 입혀서 향을 살짝 또 입혀줄 거예요.
네. 네네네. 와, 대박.
네, 하시고 가까이에서 순간적으로 팍 짜셔요. 그렇죠.
와. 음, 냄새가 너무 좋다.
<laughs> 들이키셔야 돼요. 밑에.
아, 저 진짜 처음 먹어보는 칵테일 맛이에요. 우유 맛이 이렇게 마지막에 싹 감싸가지고 알코올 향이 더 나지 않고 이렇게 그냥 음료 마시는 느낌이 나요.
네.
너무 맛있네요. 제 스타일.
네, 그래서 자 이번에 이제 마지막 칵테일인데요.
네.
저희 미란다에게 드리는 선물 세 번째.
오.
혹시 런던 가보셨어요?
런던 안 가봤어요.
아직 영국 못. 런던 가보시면 런던 브릿지가 되게 이뻐요. 석양에 질 때 그런 느낌을 조금 담고 싶어서 이름은 런던 브릿지라는 이름의 칵테일로.
오호. 아,
저도 이번에는 이십 밀리리터 들어가겠습니다.
아, 이십 밀리리터요?
또, 또 금방 까먹으셨어요 또. 자, 이렇게 잡고 네.
근데 아, 이게 여간 어려운 게 아니네요.
<laughs> 넣어주세요. 과감하게. 그렇죠. 네, 빨간 석류 시럽.
이건 몇 밀리리터인가요?
이것도 이십 밀리리터 들어갈 겁니다. 쭉 부어주세요. 시럽이니까 좀 길게 쭉 털어주세요.
이렇게 바텐더들 이게 털고 이런 거 안 하죠?
이렇게 턴다기보다 그럼 오렌지 주스만 제가 한번 넣어볼까요?
예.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음.
여기 집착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laughs> 네네.
<laughs> 네, 그렇게, 그렇게 잡고, 예, 그렇게, 예, 그렇게 하셔도 돼요.
맞죠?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맞, 맞아요?
맞습니다. 네, 맞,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느낌 나나요?
느, 느낌은 좋네요.
그래요?
예, 느낌은 좋아요, 느낌은. 쭉 채워주세요.
생각보다 와, 넣을수록 진해진다.
그렇죠.
여기까지 잘라주셨습니다.
예, 예, 예.
아, 대박!
되게 심플하죠?
미란다의 런던 브릿지 마셔보겠습니다. 오, 오, <laughs>
왜 오만하세요? <laughs>
오. 뭔가 이거는 홈칵테일 수준이 아니에요. 위스키의 그 나무 향 있잖아요. 그게 진짜 처음, 중간, 마지막 이렇게 나는 게 아니라 한 번에 확 감겨가지고 그냥 새로운 맛이에요. 너무 맛있습니다, 여러분. 강추.
세 가지 레시피 중에 하나 직접 제 도움 없이 만들어 보시는 건 어때요?
네네. 오, 좋은 것 같아요.
해보실 수 있겠어요?
아, 네.
그럼.
오늘 그때 배워왔던 칵테일 만들어 보려고요. 지금 손님들이 좀 있거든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만들 오늘의 음료는 위스키 샤, 사, 사워.
왜 거야? 그럴 거면 먹는 거야?
아니 아니야. 야, 이게 라스베가스에서 일하시는 분한테 배웠어. 자, 먹어봐. 시식평.
뭐야?
아니 왜? 아니 왜 이상해?
어우! 그게 아니라 내가 위스키를 잘 몰라서 그런가 봐. 진짜 안에 레몬 씹고 있는 것 같아. 네가 네가 한번 먹어봐봐. 그때 이런 맛이었나?
제가 한번 만들어 봤는데 확실히 선생님이 앞에 계실 때랑 다른 것 같아요. 저도 영상을 다시 복습을 하고 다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떤 것 같아요? 성공이야 실패야?
실패.
아! 다음번엔 꽉!
대실패.
꼭 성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미란다의 밸런스게임 시작할게요. 여름 아님 겨울. 둘 다 안 좋아하는데 저는 가을이 좋은 것 같아요. 가을. <laughs> 힙합 아님 발라드. 힙합. 이천 년대에 힙합을 들으면서 꿈을 키웠기 때문에 좋아합니다, 사실은. 제가 힙합을 못해서 발라드예요. <laughs> 소주, 위스키. 저는 원래 위스키를 오늘 처음 먹어봤는데 어, 칵테일로 먹으니까 굉장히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위스키. 여름에 패딩 입기, 겨울에 반팔 입기. 그럼 저는 여름에 반팔 입고 그게 패딩 입겠습니다. <laughs> 평생 탄산 안 먹기, 평생 라면 안 먹기. 음, 평생 라면 안 먹기. 토마토마토, 토마토마토. 밸런스 게임의 핵 아닙니까? 그래, 토마토가 낫겠죠. 그래도 나는 토마토를 먹었다. 멜론 차트 일 위 아니면 구독자 백만 명. 멜론 차트 일 위는 찍고 바로 내려오잖아요. 근데 구독자 백만 명은 계속 백만 명이니까 구독자 백만 명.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